그러면 아, 옛날에 어릴 때는 몰랐는데 성인이 되니까 아, 알바생 너무 힘들었겠다.
그죠.
그런 마음이 싹 오더라고요.
네.
닉네임 빅도토리님.
생일초도 유행이 있더라고요. 옛날엔 얇은 초를 꺾어서 이리저리 꽂는 게 유행이었는데 최근엔 연꽃초라 해서 불을 켜면 연꽃이 쫙 펼쳐지면서 돌아가는 초가 나오더라고요. 신기했습니다.
이거 맞아. 이거 근데 어떻게 끄는 거예요?
제가 예전에 이걸 한번 해봤는데요.
네.
이게 일단은 안 꺼져요. 노래가
끄는 끄는 게 없던데?
노래 안 꺼져, 맞아.
끄는 게 알고 보니 여기 바닥 쪽에 뭐 여기를 이렇게 딱 버튼을 어떻게 하면 꺼지더라고요.
네. 아, 그런 게 있구나.
근데 그게 너무 버튼이 없어. 아무리 이렇게 봤을 땐 안 보여요. 그러니까 이게 또 사람이 계속 울리고 막 이러니까 정신이 없어서 안 보이는 거죠.
맞아요.
그래서 저도 발로 껐던 기억이 나요.
전 부셨어요, 저는.
맞아요. 최근에 맞아요.
네, 그냥.
최근에 다른 분이 생일이었어가지고 그 초를 하더라고요. 안 꺼져가지고 밟아서 부쉈어요.
맞아요. 밟아서 저도 부셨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.
네.
7728님.
대학교 세
이거 조심해야 돼.
이게 형광등이 깨지면 또 파편도 있고.
그럼요.
그리고 샴페인이 이게 흔들면 갑자기 나도 모르게 터질 때가 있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네, 코르크 마개가.
코르크 마개가 좀 조심하셔야 돼요. 왜냐면 저 옛날에 저 돌잔치 알바를 많이 했으니까 항상 샴페인을 제가 이제 관리를 해야 됐거든요.
네.
그래서 전 지금도 샴페인 되게 잘 따요. <laughs> 돌잔치 할 때
자주 까는 거 아니고요?
스파크, The Next Spark 키 제작입니다.
<laughs> 제가 이제 까서 그거를 이렇게 따라 놓고 이것도 다 MC의 일부분이어서 그걸 했는데.
1600-1304입니다. 감사합니다.